유상입니다. 오늘은 이 카리펫인가? 어쨌든 이런 거 해볼 건데요. 우선 이렇게 둘이 똑같아요. 이렇게 똑같이 제품마다 다른 게 아니라 제품마다 다른데요. 이 제품은 이 둘만 있어요. 그냥 따로 상관없고요. 이거 여는 이거 그 개봉 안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일산에서 이걸 샀는데 너무 까보고 싶어가지고. 맞다, 제 소개는 누군지 아시죠? 저 누군지 아시죠? 우선은 이렇게 됐죠. 구독 좀 해주세요. 알았죠? 하는 김에 말하는 김에 해줄게요. 요거는 딱 봐도 닭고기처럼 보이죠? 닭고기. 얘는 뭐지? 얘는 저도 뭔지 모르겠어요. 밑에 댓글에서 알려주세요. 그러면 한번 얘네들 놀이기구를 한번 태워볼까요? 우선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여기는 얘네 그냥 보관할 수 있는 장소 떨어뜨리지 않게. 그리고 요거는 얘네 그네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여기 위에를 누르면 이게 돌아가요. 믹서기. 그리고 요거는 쇼핑백인데요. 앞에가 이렇게 글자가 새겼고 뒤에는 글자 안 새겼고요. 고무고요. 이 안에는 그냥 텅텅 비어있어요. 이게 두 개가 있는 이유는 뭔지 아실 거예요. 이거 많이 보여드릴 건데, 많이 보여드릴 거예요. 그런 점 알고 계시고요. 일단 이제 끼워볼게요, 얘네. 지금 그네가 잘 안 보이실 텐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얘 좀 끼고요. 자, 앞으로 가서 이렇게 지금 끼워졌는데 얘를 못 내려요. 이런 식? 이렇게 끼워졌어요. 그네. 그네. 오, 얘네가 너무 빨라요. <laughs> 그럼 이제 한 명은 그대로 태워주고요. 한 명 그대로 태워주고 한 명은 믹서기에 그네를 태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좋아하는 게 닭고기니까. 음식을 지금 이렇게 인형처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작게 미니어처처럼. 미니어처 모르시는 분들은 제일 처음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얘가 너무 이렇게 세게 누르거나 하면 얘가 아예 돌아가질 않습니다. 그냥 천천히 살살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구성품이 있습니다. 그러면 얘네를 만약에 놀다가 하나 이렇게 여기 맞다. 이거 그릇 있어요. 밑에 두 개. 나 이거 샀다 막 이러면서 나 이거 샀다. 아저씨 계산해주세요 하면서 이렇게 바구니에 넣는 건데 계산대는 따로 있어요. 근데 계산대가 좀 불편한 점이 이렇게 원래 저절로 돌아가야 되는데 우리가 돌려야 돼요. 그게 불편해서 이걸 샀어요.
이제 여기다 냉동실에다가 한번 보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침대여서 이렇게 그냥 막 넣어주세요. 그리고 지금 더 할 게 있어요. 3분밖에 안 지났네. 그럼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알았어. 요거는 물개책인데요. 지금 그림을 그려놨어요. 하나. 한지님도 하면 참여할래요?
아니요.
지금 유한지님도 구독해주세요. 유한지님은 제 오빠라고 해야 될까? <laughs> 아, 그렇게 나오시면 구독 안 해주셔요. 지금 이렇게 바다코끼리를 경험해서 이렇게 그림을 그렸습니다. 엄마야. 이렇게 아, 진짜! 보이시죠? 2015년 8월 5일 5살 이름 메리래요. 메리. 공연을 봤어요. 바다코끼리고요. 음식은 여기 보이시는 대로 음식이고, 여기 밑에는 일산 아쿠아리움이라고 써있습니다. 이거밖에 안 그렸고 죄송해요. 줄여야겠어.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물개 그림으로 썼어요. 아, 물개랜다. 바다코끼리 그림으로. 지금 제일 기억에 남는 게 바다코끼리라 바다코끼리를 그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잠그는 것까지 있어요. 안 열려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 이거는 우리가 휴대폰을 하면 10,000원짜리 책을 준대요. 한번 안에 보시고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소리는 금지할게요. 이렇게 처음 페이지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게임을 설치하고 그리고 색칠을 하고 휴대폰으로 하면 얘가 진짜 살아 움직인대요. 그럼 이제 보여드리기만 할게요. 이런 식입니다. 이렇게 이름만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 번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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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5분밖에 안 지났지만 굿바이. 좋아요, 구독, 댓글 기억하시고요.